치즈가 커, 치즈가 커. 잘 생각해. 치즈가 크다고. 어? 치즈가 커.
조그마한 나무집에 사는 가난한 아기 고양이. 큰 집에서 남부럽지 않게 사는 친구 고양이들이 항상 부럽기만 했는데 아기 고양이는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결심하게 된다.
나도 꼭 성공해서 저런 집에 사고 말 거야.
그날부터 아기 고양이는 성공을 위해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학교를 나오게 되고 아주 멋지게 성장하게 된다. 이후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한 후 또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하게 되는데 드디어 꿈에 그리던 큰 집에서 살 수 있게 된 고양이.
드디어 내가 꿈을 이뤘어.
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밤낮 가리지 않고 너무 열심히 살아온 탓인지 틈만 나면 잠에 빠지게 되지만
아, 왜 갑자기 피곤하지? 아, 좀 자야 되겠다.
이미 모든 것을 이룬 고양이는 그동안 밀린 잠을 자며 어린 시절 부러워했던 친구들처럼 남부럽지 않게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게 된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집에 누군가 침입한 흔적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하고 아껴두었던 비싼 치즈만 하나둘씩 없어진다.
누가 자꾸만 집에 침입을 하는 거야? 어?
이에 화가 난 고양이는 치즈를 미끼로 두고 잠복을 하게 되는데 그날 밤 정체 모를 그림자가 하나, 둘, 셋 점점 다가오기 시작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멀리서 지켜보던 고양이 눈에 들어온 범인들. 치즈 도둑의 범인은 바로 조그만 생쥐들이었다.
이 생쥐들이었다니! 저렇게 조그만 생쥐들한테!
이에 너무너무 화가 난 고양이는 모든 치즈를 숨기고 생쥐 소탕 작전에 돌입하는데 찍찍 나 잡아봐라. 내가 엄마다. 나 잡아라. 나 잡아라. 내가 엄마다. 과연 고양이는 모든 생쥐를 소탕할 수 있을까? 토피아 18번째 이야기, 고양이를 피해 치즈를 모두 손에 넣어라. 생쥐 소탕 작전에 들어간 고양이는 잠이 많은 관계로 3분의 수면 시간과 3분의 공격 시간을 번갈아가며 갖는다. 생쥐에게 그물을 던져 생쥐 몸에 걸쳐지면 포획 성공. 3마리의 생쥐를 모두 잡아 나무집에 가둬야만 고양이가 승리한다. 생쥐는 고양이가 숨겨놓은 치즈 3개를 모두 찾아 3마리 모두 고양이 집 대문을 빠져나가야 승리. 단, 생쥐는 고양이가 잠든 틈을 타 고양이 발에 방울을 달 수 있고 고양이가 잠이 들었을 때만 치즈를 찾을 수 있으며 고양이가 깨어남과 동시에 안전한 곳으로 숨어야 한다.
아, 이게 펜이 4가지나 있어요. 4가지나.
예? 일단은 색깔이 다 틀리니까 다 틀리지 않나요? 까만색 두 개인데 까만색은 별로예요. 이 색깔 예쁘네, 이 색깔.
이 색깔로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여기래네요.
저는 왠지 이거 같아요.
자, 여러분, 저는 오늘 고양이가 하기 싫어요. 왜냐면 고양이 옷이 오늘 더워요. 그치?
아, 이게 뭐죠? 아, 지방이네, 지방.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여기래네요.
안녕? 그치?
치즈를 숨겨야 된다 했지? 이건 했죠. 완전 더울 것 같아. 와.
당신은 생쥐. 치즈 3개를 모두 찾아 고양이 집을 빠져나가라. 단 치즈는 고양이가 잠들었을 때만 찾을 수 있고 고양이의 공격 시간에 안전한 곳에 숨어야 한다. 방울은 고양이가 잠든 사이에 달 수 있다. 자,
당신은 고양이 치즈 3개를 모두 숨기고 그물로 생쥐를 소탕해라. 다음 취침 시간 3분 후 공격 시간 3분이 주어진다.
시작!
탈출을 시킬지. 자, 시작, 시작, 빨리 빨리.
시작이라고?
가세요, 가세요. 빨리 빨리 찾아요. 빨리 빨리 빨리. 아니, 토깽씨 저거 3층은 왜 찾아? 1층 찾으라니까.
나 1층.
네? 자, 오! 고양이가 왜 이렇게 생겼어요? 예? 자, 됐고 빨리 찾으시라고요, 1층. 일로 오세요.
고양이.
그렇게 해봤자 안 돼요. 다 돼요.
이게 치즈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또 어려운 데다가 또 숨긴 거 아니야?
와, 고양이가 뭐 저렇게 생겼어? 네, 염소 같아.
무슨 찌개지?
얼마 남았어?
1분 25초.
1분! 고양이가 이제 활동할 시간이 다 됐어요.
응?
근데 이거 숨어야 되겠어.
엄마, 너 나한테 오지 마. 나 뛰어다닐게. 아빠, 나도 아빠랑 같이 뛰어다니자.
뛰어다니기로 했나봐.
아니, 숨을 데가 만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어. 어? 빨리 찾아야 돼요. 네? 움직인다. 움직인다.
고양이가 내려왔어! 고양이가 내려왔어!
근데 아빠 뭐지?
예? 뭐긴 뭐예요, 잘생긴 이 사람.
아, 모자 벗겨지잖아.
왜 모자 안 써요?
모자 때문에 마음대로 다닐 수가 없어. 엄마 어디 갔어, 진짜?
알람 맞춰서 주무시면 되죠. 야, 이거 지금부터 워밍업이야. 지금부터 시작이야. 그래, 알았어. 시간 안 됐어 아직?
올라가서
누나, 엄마 거기 있어.
아니, 거기, 예?
엄마 거기 있어.
그 자리에서 그냥 숨어 자야 되는데? 알람 울리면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찍찍찍찍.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엄마 얼른 날아버렸어.
아, 재밌겠다. 아, 힘들어.
빨리 찾아. 왜 다 여기서만 찾아?
엄마, 일단 우리는 3층 올라가 있자.
없어. 어떻게 된 게? 어떻게 없어?
치즈가 있나?
오빠 2층에 못 찾았다고?
못 찾았어.
아, 정말.
아니, 뭐 이렇게 숨 어려워?
빨리.
어디? 나 어디가? 나 어디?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나 어디?
다리부터 보내.
아니, 다리야, 너 탈출해 그냥.
다리부터 보내.
너 나가.
아, 괜찮아.
아니야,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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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끝났어.
야! 야!
안 나가.
잠깐.
아야.
그냥 먹고 시작하는 게 나아. 아, 잠깐만.
더워, 더워, 빨리 와.
뭘 더워 더워 빨리 와요. 아니, 잠깐만, 나는 저기요! 저기요!
쟤는 왜 치즈 있는데도 왜 안 도망가?
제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다린아, 2층, 3층 잘 부탁해.
응. 응.
도망가, 도망가야 돼, 아들. 엄마 간다, 감옥으로.
왜 이렇게 찾기가 힘들지?
여러분, 들어갑니다, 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울 소리가 안 나고 있어. 지금 쉬는 시간인가? 방울 잠자는 시간이야?
아니, 지금 고양이 날 습격하려고 하고 있어.
끝났어.
찍찍찍찍. 잠깐만, 중간점검. 6분 43초. 야, 움직인다.
움직이는 거 아닌데?
그럼 엄마 저기 바깥에서 지금 있는 거야?
아, 안에 궁금한데 안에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치즈가 커, 치즈가 커. 잘 생각해. 치즈가 크다고. 응? 치즈가 커.
아빠, 고양이 이제 움직이나 봐.
아, 고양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너가 찾아야지. 더. 고양아, 너 힌트 하나 줘.
네?
힌트 하나 줘. 너무 어려운 데다 숨겼어.
치즈.
어?
치즈.
하나만 줘.
시계라도 갖고 나올 거야. 아, 심심해. 너무 심심해.
다린아! 조심해! 3층으로 가! 잠깐만, 지금 지가 지금 공격하는 동안은 찾지를 못해요. 잠 잘 때까지 좀 기다리겠습니다. 다리 잘 숨고 있지?
다리는 안 보여.
다리 안 보여? 잘 숨었구만. 응? 뭐야, 또 공격하는 거야, 나? 어? 잠자려면 얼마나 남았어?
1분.
1분?
저기 그림자 왔다 갔다 해요, 지금 창문에. 지금 여기서 커튼도 막 움직이고.
36, 35, 34. 던져도 돼요, 이렇게. 35. 이런 거 걸리면 안 되지.
20, 19, 18, 17,
도망갔나봐, 도망갔나봐. 아, 궁금해 진짜.
5, 4, 3, 2, 1. 이제 쉬는 시간이지?
아!
찍찍찍찍. 빨리 쉬세요.
아빠! 나 여기 있어!
빨리 찾아! 3층 찾아! 3층!
알았어.
빨리 3층 찾아!
알았어!
서랍 같은데!
알았어.
빨리 치즈 가지고 나와, 치즈.
3층, 3층! 빨리 3층 찾아! 이거 일단 토깽 씨한테 줄게요. 토깽 씨를 먼저 주고 3층에서 마지막 하나 찾아서 다 탈출하는 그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가지고 있어. 이게 너 거야.
몇 개만 찾으면 돼.
한 개, 3층에 한 개.
한 개? 다린이는 어딨어?
아니, 3층 찾고 있어.
아, 진짜?
너의 생명의 은인이야, 내가.
고마워. 떠나는 저 남자의 뒷모습.
찾았어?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아, 더워.
왜? 깜짝이야. 너 자고 있어? 야옹이 지금 자는 시간이야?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옹이 자는 시간이야?
서랍 다 열어봤어?
서랍? 응, 다 열어봤어. 다 열어봤어.
잘 하고 있지? 왜 체포를 아무도 못하고 있어?
끝났고. 아, 끝났네?
아, 힘들어. 시간제한 우리 갔어? 아.
끝났어.
누가?
게임 종료. 누가 이겼는지 이따 봐봐.
야, 당연히 네가 이겼지. 아무도 탈출 못했잖아.
어.
아, 우리 멋진 남편 생쥐 어딨어?
어? 나 여기 있지, 뭐, 멋있는 남편 생긴.
아, 여자 먼저 챙겨주는 우리 남편 생쥐.
역시 토니밖에 없지.
근데 왜 탈출을 못했어? 나 계속 감옥에서 기다렸는데.
아, 땀 흘린 거 봐.
어디에 숨겼어요? 이 야옹아.
3층 어디다 숨겼어요?
기억 안 나.
당신이 기억 안 나면 어떡해?
이 야옹아 어디에 숨겼어?
에?
어디? 기억났어? 아, 더워. 우리는 언제쯤이면 나린이를 이길 수 있을까?
아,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체력 하나는 엄청납니다.
저기 내려오네, 저 야옹이.
와, 체력 하나 엄청나요.
와, 우리 이제 마피아 못 이긴 지 되게 오래됐어. 마피아를 이기는 그날까지.
마피아는 계속됩니다.
토피아요.
마피아를 이기는 그 순간까지 토피아.
토피아라고요.
아니요. 마피아를 이기는 그 순간까지 토피아는 계속됩니다.
마피아를 이겨도 계속됩니다.
안녕!